여기까지 요금이 얼마정도 하나요?
¿Cuánto me cobrará hasta aquí?
안녕하세요, 끄레아르입니다. 오늘은 택시 이용하기 표현 파트 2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요금이 얼마정도 하나요는 ¿Cuánto me cobrará hasta aquí? 입니다. ¿Cuánto는 얼만큼, 얼마나 라는 뜻이고 me는 나에게, cobrará는 받다, 수취하다 라는 뜻의 동사 cobrar의 미래형입니다. 그래서 ¿Cuánto me cobrará 하면 나에게 얼만큼 받을 거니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hasta는 어디 어디까지, 그리고 aquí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hasta aquí 하면 여기까지 라는 뜻이고 hasta aquí랑 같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으로는 desde aquí가 있습니다. Desde는 어디 어디에서부터이고 desde aquí 하면 여기서부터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desde aquí, hasta aquí 이 표현은 세트로 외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지에서 가끔 외국인 상대로 실제 요금보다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택시를 타기 전에 이 표현과 함께 미리 요금을 물어보고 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요금이 얼마정도 하나요는 ¿Cuánto me cobrará hasta aquí? 입니다.
여기서 내려주세요.
Pare aquí, por favor.
여기서 내려주세요는 Pare aquí, por favor 입니다. Pare는 멈추다, 세우다 라는 뜻의 동사 parar의 명령형입니다. Aquí는 여기이고 그래서 pare aquí 하면 여기서 멈춰 라는 명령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멈춰주세요, 여기서 내려주세요 부탁을 할 때에는 뒤에 por favor를 붙여서 pare aquí, por favor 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내려주세요는 스페인어로 pare aquí, por favor 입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Puede esperar aquí un momento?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는 Puede esperar aquí un momento 입니다. Puede는 할 수 있다 라는 동사 poder의 3인칭 단수 변형이고요. Esperar는 기다리다 입니다.
전에 poder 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puede esperar 하면 기다릴 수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Aquí는 여기, un momento는 잠시, 잠깐이라는 뜻입니다. 저희가 평소에도 네, 잠시만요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는데요. 이때 네, 잠시만요 이 말은 sí, un momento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네, 잠시만요 이 말은 스페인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네, sí, un momento 입니다. 그래서 puede esperar aquí 하면 여기서 기다릴 수 있니? 라는 뜻이고 뒤에 un momento를 붙여주면 잠시 여기서 기다릴 수 있니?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는 puede esperar aquí un momento 입니다.
여기까지 요금이 얼마정도 하나요?
¿Cuánto me cobrará hasta aquí?
여기까지 요금이 얼마정도 하나요?
¿Cuánto me cobrará hasta aquí?
여기서 내려주세요.
Pare aquí, por favor.
여기서 내려주세요.
Pare aquí, por favor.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Puede esperar aquí un momento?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Puede esperar aquí un momento?
오늘까지 택시 이용하기 표현은 다 알아봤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sta luego.